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호 형님 지금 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액션 형님 반갑습니다. 액션 형님 반갑습니다. 자막 수정하고 바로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코 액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액션 형님 추천 까마띠 감사합니다. 액션 형님. 아이고, 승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은 현재 한시 쪽에 위코 Sonic 아이디 쓰고 있는 안인택 선수고요. 보라 색깔이고 일곱 시 진영에 위코 Y O U N G 영입니다. 영 아이디 쓰고 있는 노근영 프로토스. 그렇죠. 파랑 색깔입니다. 일단은 근데 노근영 선수가 과연 빌드를 뭐 할지. 일단 인구수 팔에 마당에다가 pylon을 짓습니다. 노근영 선수가. 야, 마당에다가 pylon 지어주고 있는 모습에 노근영 선수고 좀 더 전진해서 지었어요. 지금 barracks를. 아, pylon을. 야, pylon을 좀 더 전진해서 지어준 모습에 노근영 선수인데 과연 땡더블을 할 생각인가요? 지금 노근영 선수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땡더블이네요. 보니까 이거 땡더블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렇죠. 땡더블입니다. 이거는. 왜냐면은 지금 땡더블이에요. 지금 게이트 올라갈 생각, 십 게이트에 올라갈 생각 없고 마당에다가 pylon 지어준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심시티 하려고 그리면서 쉴드 배터리까지 지어주겠다라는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안인택 선수는 현재 barracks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지금 barracks 지어주고 있고 지금 바로 정찰 가줍니다. 안인택 선수도. 그렇죠. 안인택 선수가 정찰 가주고 있습니다. 야, 안인택 선수가 정찰 가지고 있고, 어, hi 인사해주는 모습의 양 선수. 야, 이 맵이 또 매치 포인트가 가기가 애매하거든요. 치즈러시를. 아이고, 액션님 다시 반갑습니다. 이응비읍 이응님 반갑습니다.
위코 고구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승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마당에다가 게이트를 지었어요. 지금 또. 일단은 땡더블을 봤어요. 지금 안인택 선수가 땡더블 받고 이러면서 투 게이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에 노근영 선수.
노근영 선수가 two gate까지 올라가면서 완전히 막아주는 플레이. 그렇죠. 이번에는 마당을 버리는 게 아니라 마당을 막겠다라는 플레이예요. 이거는 마당을 막겠다는 플레이고, 과연 이, 이 에스씨비로 뭘 할 것 같거든요. 안인택 선수가 느낌상. 그렇죠. 뭔가 할 것 같다고 제가 말했거든요. 야, 이거 two factory인데요, 느낌상. 역시 two factory입니다. 역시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아까 가스를 계속해서 두 개로 캐는 걸 봐서는 two factory가, 그렇죠, 올라갑니다. 현재 two factory 올라가고, 야, 이렇게 되면 two factory로 올라가준 모습에 안인택 선수. 근데 땡더블이 two factory를 잘 막았거든요. 조폭님 나가셨습니다. 조폭님 안 계십니다. 이미기현 선수. 이 맵이, 아, two factory가, 아, 땡더블이 two factory 상당히 잘 맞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일단은 지금 삼, 삼 마린 띱니다. 삼 마린에다가 사 마린 원벌 투십이. 그렇죠. 조평님이 상당히 제 방송 맨날 봐드립니다. 맨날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어, 그렇죠. 지금 언덕에서 시간을 벌어주겠다 이거거든요. 지금 이거 dragoon 뜨면 또 괜찮거든요. 노근영 선수도. 노, 노근영 선수도 이거, 그렇죠. 언덕에서 또 시간 잘 끌어주는데요, 노근영 선수가. 야, 이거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 지금 노근영 선수가. 이러면서 지금 마린이 많기 때문에 이거 dragoon 나올 때까지만 버티면 돼요, 지금. 그렇죠. dragoon 나왔죠. 딱 나왔어요. 지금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dragoon 나올 때까지 버티면, 어? 쉴드 배터리 사용해야죠, 지금. 노근영 선수. 어? 쭉 밀리겠는데요, 이게. 어? 야, 이거 지금 땡더블 하면서 무조건 지켜주려고 했는데, 아, 이게 zealot이 이 쉴드 배터리 사용하면서 천천히 막아줬어야 되는데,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벌쳐가지고 계속해서 때려주고 있고, 아, 이거 노근영 선수가 지지 나오면서, 야.